안녕하세요. 저는 울산과학대학교 홍보대사 유리아 박다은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교에서 실시하는 교양데이 창의융합 수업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창의융합 수업으로 K-팝 댄스를 하고 계신데 벌써 5주차 수업인데 많이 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네. 처음에 비해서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제가 원래 한 번도 춤을 춘 적이 없는 사람인데 여기서 좀 전문적인 강사님과 함께 잘 배우게 돼가지고 되게 실력이 많이 일취월장한 것 같습니다. <laughs>
혹시 이 K-팝 댄스 프로그램이 본인에게 도움이 됐나요?
이때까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되게 경직된 수업에 맞춰서 진행되다가 이제 마지막 날 금요일에는 또 동구 캠퍼스에 와서 땀을 빼면서 이렇게 춤을 춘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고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프리랜서로 댄스 강사 활동하고 있는 김혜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그 부상 방지를 하기 위한 이제 스트레칭으로 먼저 시작을 하고요. 이제 요즘 유행하는 K-팝 댄스를 이제 커버 댄스를 이제 학생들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학생들이 잘 따라오나요?
네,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 해주시고 있고요. 남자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조금 소극적이실 줄 알았는데 적극적으로 잘 귀엽게 멋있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좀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선생님 혹시 저 조금 배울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laughs>
이제 노래 틀고 한번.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한테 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지금 유레카 수업, 우쿨렐레 수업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제가 우쿨렐레에 관심이 있어서 특별히 부탁했습니다.
저희 울산과학대학교에서 교양데이를 맞아서 푸드트럭들을 준비했는데요. 맛있는 것들도 먹고 지역 상권도 활성화되니 일석이조 아닐까요? 우선 배가 너무 고프니까 얼른 같이 가보실까요? 사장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혹시 학생들이 많이 와서 먹고 가시나요?
이 수업 끝나고 나면 출출하니까 와서 먹고 가기도 해요.
혹시 거리두기 완화가 체감이 가시나요?
젊은 애들이 많이 있어서 보기 좋고 저도 학창 시절이 떠올리고 그러네요. 네. 확실히 그 사회적 거리두기 있을 때보다는 지금이 더 좀 활기찬 모습이라 해야 될까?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혹시 저 같이 앉아서 먹어도 될까요? <laughs> 혹시 푸드트럭 이용해보신 소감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 원래 울과대는 맛있는 거 먹으려면 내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내려가지 않고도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혹시 학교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지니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제가 처음에 학교 왔을 때는 코로나 때문에 사람도 많이 없고 그랬는데 이제는 되게 북적북적해서 대학교 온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호텔 조리 제빵과 천세아입니다.
호텔 조리 제빵과 정유민입니다.
검사 결과가 지금 자신의 성격이랑 비슷한 것 같나요?
폰으로 설문조사처럼 진행했는데 평소 생각하던 저의 성격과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제가 좀 나태하게 나와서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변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저는 약간 내성적으로 나와서 약간 활발하게 바뀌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학과에서 적용시킬 수 있는 요인이 있을까요?
저는 기발하고 창의성이 높게 나와서 나중에 전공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과학대학교 교사학습지원센터장 서현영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울산과학대학교 직업교육혁신원장 김일랑입니다.
교양데이 같은 경우에는 캠퍼스 통합 교육의 일환으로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동부에 있는 우리 학생들과 서부에 있는 이제 학생들이 함께 이제 캠퍼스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함으로써 동부에 있는 다양한 시설들이나 이제 환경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서로를 또 알아가는 또 이러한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잘 학교에 적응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는 의미에서 시작하였습니다.
또 동부에서 시행을 하는 이유는 굉장히 좋은 인프라가 많아요. 체육시설 같은 것들 있죠. 빙상이나 테니스나 여러 가지 시설은 그 우리나라 최고 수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문대 최고 수준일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대학의 최고 수준이어서 그런 것들을 서부 학생들도 골고루 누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제가 교양데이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교양데이를 하면서 학생들이 재밌게 또 그다음에 뭔가 학교를 오는 것에 대해서 오늘 약간 기대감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그 창의개발 유레카 프로그램이 있는데 대학생활 적응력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14개 프로그램 정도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는데 케이팝 댄스, 뭐 우쿨렐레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 학생들이 배워가면서 학생들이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사고를 개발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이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프리미어 프로그램으로 울산광역시장님을 모셔서 특강을 한 적이 있어요. 울산에 있는 최고의 전문대, 최고의 학교로서 울산시장님을 만나서 울산에서의 꿈과 그 앞으로의 진로를 어떻게 연결시켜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할 것인지 그 방향에 대해서 들었을 때 깨달음이라고 해야 돼요. 깨달음보다는 어떤 각오를 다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진로에 있어서 어떤 하나의 등불이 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모셔서 좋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주고 싶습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저희가 여러 가지 많은 사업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좋은 환경에서 또 공부하고 또 이렇게 지낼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부분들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이제 태도라든지 인성 함양을 위한 또 창의 융합적 사고를 함양하기 위한 비교과 프로그램 또한 굉장히 저희가 잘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많이 준비하고 있고 이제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준비된 이제 나아가서 중요한 인재로 여러분들이 이제 쓰여질 텐데 그럴 때 준비된 여러 가지 사고, 창의 융합적인 사고, 그 다음에 의사소통 능력 모두 다 조화롭게 이제 함양된 능동적인 인재가 될 거라고 교수님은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준비하고 있는 많은 프로그램들 열심히 준비하시고 좋은 경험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쌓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양데이를 통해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1학기에는 신입생 여러분들 대상으로 해서 창의융합 교과목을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뭐 유레카라든지 다양한 특강을 통해서 공동체 의식도 가지고 유대관계도 많이 형성을 했는데요. 2학기에는 예를 들면 호텔조리 제빵과에서 카페 바리스타와 같은 학과 제한 교양을 개설을 해요. 그래서 그런 과목들은 사실 전공 학생들 외에는 들을 수가 없는 그런 과목인데 2학기에는 또 다양한 그 문화체육 프로그램을 또 개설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에도 많이 참여를 해서 금요일 날은 재밌는 수업도 듣고 재미있는 그 활동도 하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러면서 굉장히 재밌는 정말 즐거운 금요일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